안녕하십니까. 국가인적자원개발컨소시엄 채용예정자훈련 온라인 설명회 진행을 맡은 엠씨 김미진입니다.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침체된 취업시장으로 인해 많은 구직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요즘, 직무교육과 취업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경험할 수 있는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채용예정자 훈련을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컨소시엄 사업이란 무엇인지, 채용 예정자 훈련은 또 어떤 것인지 간단 명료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사업이란 산업별 전문 인력 양성을 통해 대기업과 중소기업이 상생할 수 있도록 대기업 또는 공공기관 등의 공동훈련센터가 직업훈련을 운영하고 고용노동부, 한국산업인력공단이 지원하는 대표 직업능력개발 훈련 사업입니다. 채용 예정자 훈련은 컨소시엄 공동훈련센터에서 중소기업의 수요에 맞춘 맞춤형 실무교육을 개설하고 수료생들을 대상으로 협약기업으로 취업을 연계해주는 채용 확정형 직업훈련입니다. 역량 강화와 취업을 동시에 할 수 있다니 요즘 우울한 소식만 들리는 취업시장에서 구직자분들에게 너무나 필요한 기회일 것 같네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훈련 과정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채용은 또 어떻게 되는 건지 알아볼까요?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삼강 엠앤티 주식회사 기술교육원 채용 예정자 훈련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강 엠앤티 기술교육원 기관 소개입니다. 저희 삼강 엠앤티 기술교육원은 이천십삼 년 칠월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공동훈련센터로 승인받아 이천십사 년 구월 컨소시엄 전용 훈련시설인 기술교육원을 개원하고 이천십팔 년 십이월 교육생 전용 기숙사를 준공하여 매년 팔십여 명의 신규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현재 구 년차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사업을 채용 예정자 칠십 명, 재직자 향상 과정 사백오십오 명을 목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삼강 엠앤티 주식회사 기술교육원은 현장 수요 맞춤형 교육으로 명품 품질 제작에 기여할 우수 인력을 육성하여 중소기업 위기 탈출을 위한 조선, 해양플랜트, 육상플랜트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육시설 일 층은 육십 명 실습교육이 가능한 용접 실습장과 강의실, 비파괴 실험실, 교육 편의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층은 두 개의 강의실과 설계 교육 등이 가능한 전산 실습실, 행정실, 회의실을 갖추고 있고 삼 층은 사십 명 숙박 가능한 기숙사 열아홉 개 호실과 휴게실, 조리실, 세탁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삼강엠앤티 기술교육원 훈련과정 소개입니다. 먼저 그린 뉴딜 해상풍력 복합 용접사 양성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원의 해상풍력 발전 설비 제작에 필요한 에이알씨 용접과 씨오투 용접 수행을 위한 용접 절차 사양서 이해, 용접 장비 활용 능력, 해상구조물의 복합 용접 작업에 적용할 수 있도록 풍력 발전 설비 구조 이해, 피복 아크 용접, flux cored 아크 용접, arc oozing, 가스 절단, 그리고 스케줄 팔십인 이백 에이 파이프와 스케줄 백이십인 이백 에이 파이프를 에이알씨 용접으로 back bead를 만들고 중간층 및 마지막 층을 씨오투 flux cored 아크 용접으로 마무리하는 고숙련 복합 용접 기술인 육지알 용접 기법을 배우게 됩니다. 훈련 기간 및 시간은 칠십 일 오백오십오 시간의 훈련 과정으로 삼월, 칠월 이 회 일정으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접수는 훈련 시작일 십사 일 전까지 접수를 받으며 접수 마감일 삼 일 이내 개별 면접을 진행하여 최종 교육생을 선발하게 됩니다. 다음은 조선 플랜트 파이프 스풀 용접사 양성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씨오투 용접과 티그 용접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 제시된 도면과 더블유피에스 검토하는 도면 해독, 다양한 재질의 용접 재료 이해와 적용하고 용접 장비의 특성 및 조립 설치하는 용접 준비, 용접 작업 안전관리, 용접 일반, 금속 재료, 가공 실습, 씨오투 용접 실무, 티그 용접 실무, 티그 파이프 용접 실무, 플랜트 파이프 스풀 용접 기술을 교육합니다. 특히 본 교육과정은 carbon steel 외에 서스, duplex, 쿠니, 알루미늄 등 다양한 재질의 파이프 용접을 수행할 수 있는 교육 훈련을 제공하는 강점이 있습니다. 훈련 기간 및 시간은 칠십 일 오백오십오 시간의 훈련 과정으로 일월, 유월, 십일월 삼 회 일정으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접수는 훈련 시작일 십사 일 전까지 접수를 받으며 접수 마감 삼 일 이내에 개별 면접을 진행하여 최종 교육생을 선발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용접사 양성 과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작 도면과 용접 절차 사양서에 따라 submerged 아크 용접 및 씨오투 용접 조건을 설정하고 작업에 사용할 용접용 와이어와 용제를 선택하여 본 용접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submerged 아크 용접 도면 해독, submerged 아크 용접 재료 및 장비 준비, submerged 아크 용접 예열 및 후열, submerged 아크 용접 실습, 씨오투 용접 아래 보기, 맞대기 용접 기술을 교육합니다. 훈련 기간 및 시간은 이십오 일 백구십육 시간의 훈련 과정으로 칠월, 구월 이 회 일정으로 교육을 진행합니다. 교육 일정은 훈련 시작일 십사 일 전까지 접수를 받고 접수 마감 삼 일 이내 면접을 진행하여 최종 교육생을 선발합니다. 참여 혜택입니다. 먼저 교육비 전액을 국비로 무료 지원해드립니다.
훈련생이 부담하는 교육비는 전혀 없으며 전부 국가가 부담하는 국비훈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교재, 근무복 및 실습용 치공구, 실습 재료, 숙식을 무상으로 제공받게 됩니다. 다음 훈련수당을 지급해드립니다. 매월 단위 월 출석률 팔십 퍼센트 이상 시 훈련수당 이십만 원이 지급되며 수료 후 협약기업 및 사 대 보험 가입 사업장에 취업 시 취업 이행수당 오십만 원을 추가 지급합니다. 다만 실업급여 수급자의 경우 수강증명서는 발급하나 훈련수당 및 취업 이행수당은 미지급됩니다. 다음 기숙사 식사가 제공됩니다. 이 인 일 실 기숙사가 제공되며 일 일 삼 식의 식사가 무료로 제공됩니다. 기숙사는 각 호실에 개별 화장실 및 욕실이 있으며 공동생활공간으로 조리실, 세탁실, 휴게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마지막 취업을 연계해드립니다. 교육 수료 후 고성, 창원, 마산, 거제, 통영, 김해, 부산, 울산, 전남 지역의 컨소시엄 협약기업 또는 중소중견기업으로 취업을 연계합니다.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교육으로 교재, 실습 재료, 근무복 등 교육에 들어가는 모든 비용이 전액 국비로 지원됩니다. 사업주 위탁교육으로 내일배움카드 발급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교육기간 중 이 인 일 실로 기숙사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며 일 일 삼 식 식사를 사내식당에서 무료로 제공합니다. 기능 수준에 따라 주 사십 시간 근무 시 월 이백오십만 원에서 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 연장 및 휴일 근무 시에는 추가 수당 지급됩니다. 이 개월 차부터 일 일 한 시간씩 연장 실습이 가능하며 평가를 통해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교육생은 야간 또는 주말 보충교육을 통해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참여기업 리스트입니다. 삼강 엠앤티 기술교육원 협약기업은 서른 개사로 육해상플랜트, 선박, 블록 제작 등 제조 분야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기업은 다음과 같습니다. 채용 예정자 훈련과정 수료 후 협약기업에 취업 연계하고 향후 삼 년간 사후지도를 통해 안정된 직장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답니다. 해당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다음 연락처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삼강 엠앤티의 소개였습니다. 삼강 엠앤티 주식회사 기술교육원은 채용 예정자 훈련과정뿐 아니라 재직자를 위한 향상과정도 운영할 예정이므로 조선 해양 플랜트, 육상 플랜트 관련 훈련과정이 궁금하신 구직자, 재직자분들은 언제든 삼강 엠앤티 기술교육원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직자분들을 위해 정말 다양한 분야의 직업훈련이 운영되네요. 이번에 소개해드린 공동훈련센터를 포함해서 채용 예정자 훈련을 운영하는 기관이 무려 마흔한 개가 된다고 하니 더욱 기대가 됩니다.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유알엘 또는 네이버에서 컨소시엄 직업훈련을 검색하셔서 홈페이지를 방문해보세요. 공동훈련센터는 물론 훈련 과정까지 다양한 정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일 년에는 우리 모두 컨소시엄 채용 예정자 훈련으로 업그레이드 봅시다.